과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기아 타이거즈의 젊은 간판 스타 김도영이 케이비오 리그 국내 선수로서는 처음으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 클럽에 가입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김도영은 타격, 주루, 수비에서 모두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케이비오 리그를 지배했는데요. 하지만 시즌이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그가 기록의 문턱에 선 가운데 홈런 두 개가 아쉽게 부족한 상태죠. 김도영은 시즌 마지막 경기인 구월 삼십일 광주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다시 한번 장타를 노리며 그 대업을 달성하기 위해 나설 예정입니다. 이미 사십 도루는 일찌감치 달성한 김도영은 현재 삼십팔 홈런을 기록하며 사십 홈런 클럽에 합류하기 위한 마지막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최근 네 경기에서 홈런을 기록하지 못하며 쉽지 않은 싸움을 이어가고 있지만 타격감은 여전히 뜨거운 상황이죠. 그러나 홈런은 단순히 타격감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인데요. 김도영의 도전은 그 자신과의 싸움이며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기록을 남기기 위한 절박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도전이 단지 김도영 혼자의 싸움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한국 프로야구의 레전드인 양준혁은 이미 두 달 전에 김도영의 성적을 예견하며 올 시즌 삼십오 홈런에서 삼십팔 홈런을 기록할 것이라 예상했으며 내년에는 더 나아가 편안하게 사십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한 바 있죠. 양준혁의 이러한 분석이 다시금 회자되며 팬들은 김도영이 사십 홈런 사십 도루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천재타자 김도영이 이제 마지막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의 막을 내리는 구월 삼십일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김도영은 두 개의 홈런을 추가하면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첫 번째 사십 사십 클럽에 가입하는 국내 선수가 되죠. 도루 마흔 개는 이미 구월 이십삼일 삼성전에서 달성했으며 남은 것은 홈런 두 개뿐인데요. 하지만 이 홈런 두 개가 쉽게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지난 구월 십육일 케이티전에서 두 개의 홈런을 몰아치며 기록 달성 가능성을 높였으나 이후 네 경기에서 홈런을 추가하지 못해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모든 기대가 걸리게 됐죠. 홈런 두 개를 더 치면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사십 홈런과 사십 도루를 동시에 기록한 첫 번째 국내 선수가 되는데요. 이는 한국 프로야구에서 어느 누구도 이루지 못한 기록으로 그가 이번 경기를 통해 달성할 수 있을지 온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기록 달성을 위해 김도영은 최근 네 경기에서도 꾸준히 경기에 나섰지만 아쉽게도 홈런은 쉽게 나오지 않았는데요. 타격감은 여전히 좋은 상황이지만 홈런은 그저 타격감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고도의 기술과 힘을 요구하죠. 김도영의 타격 스타일을 보면 주로 타구가 중견수 방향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김도영이 공을 끝까지 보고 치려는 스타일 때문으로 히팅 포인트를 조금 더 앞당겨 타구를 좌측으로 보내야 홈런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 역시 이 점을 지적하며 김도영이 홈런을 노리기 위해서는 타격 자세에 변화를 줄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하지만 한 시즌 내내 고수해온 타격 스타일을 지금 와서 바꾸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김도영의 홈런 도전은 단순히 기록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한데요. 국내 선수 최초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 클럽에 가입할 수 있을지. 김도영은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두 개의 홈런을 목표로 마지막까지 집중할 예정입니다. 상대 투수는 엔씨 다이노스의 우완 손주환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손주환은 올 시즌 일 군에서 세 경기에 등판한 경험이 있지만 선발로는 처음 나서는 경기죠. 퓨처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지만 일 군에서의 성적을 가늠하기는 어려운데요. 게다가 엔씨는 불펜데이를 운영할 가능성이 있어 김도영은 경기 내내 여러 투수를 상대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록에 대한 심리적인 부담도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도영은 기아 타이거즈가 이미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후에도 계속 경기에 나서고 있는데 이는 그가 사십 사십 기록 달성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나 홈런을 노리면서도 부담감을 이겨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범호 감독은 차라리 주력 선수들보다는 낯선 투수를 상대하는 것이 더 편할 수 있다고 진단하며 김도영이 과감하게 승부에 나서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야구의 레전드인 양준혁이 김도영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두 달 전 양준혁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김도영의 활약을 예견하며 올해 삼십오 홈런에서 삼십팔 홈런은 무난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죠. 그리고 이제 그의 예측대로 김도영은 삼십팔 홈런을 기록 중인데요. 양준혁은 더 나아가 김도영이 내년에는 편안하게 사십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이라며 김도영의 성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김도영의 성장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체계적인 훈련과 실력에 기반한 결과임을 시사하며 내년 시즌 그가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양준혁은 김도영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그가 케이비오 리그에서 새로운 역사를 쓸 재능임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양준혁은 김도영은 타고난 스피드와 파워를 겸비한 선수로 그의 타격 메커니즘은 리그에서 보기 드문 완성형이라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상대 투수들의 약점을 공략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김도영이 가진 잠재력은 아직도 무궁무진하다. 지금도 훌륭한 성적을 내고 있지만 그가 꾸준히 발전한다면 앞으로 케이비오 리그에서 사십 홈런 사십 도루는 물론 그 이상의 성과도 기대할 수 있다며 김도영의 성장을 기대했죠. 또한 김도영의 슬럼프 극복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올 시즌 많은 압박 속에서도 꾸준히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것이라며 그를 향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양준혁의 찬사에 더해 팬들 역시 김도영의 사십 홈런 사십 도루 달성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는데요. 팬들은 김도영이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극적으로 홈런 두 개를 추가하며 케이비오 리그 최초로 국내 선수 사십, 사십 클럽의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 초조함과 설렘을 동시에 느끼고 있죠. 마지막 경기에서 홈런 두 개라니 긴장되지만 김도영이라면 가능할 것이라며 그의 잠재력을 신뢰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은 김도영이 시즌 내내 보여준 꾸준함과 놀라운 타격 능력에 감탄하며 마지막 경기가 그에게 완벽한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김도영의 마지막 도전이 시작을 앞두고 있는데요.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사십 사십을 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기록이 한국 야구사에 어떤 의미를 남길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